이번 코너는 최고가
진짜 진주를 찾아서.
야!
와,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아, 누구냐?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진주가 가장 잘 어울리는 여자, The Pearl Lady of Korea 김성민입니다.
야.
뒤로 잠깐만요.
아주 앞줄 남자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뒤쪽으로. 아, 변기수 씨.
제가 이분에 대해서 뒷조사를 좀 준비를 했어요.
네네.
어, 한국 펄 레이디 선발대회에서 일 위를 하셨고요.
와우!
자, 그리고 이천십일 년 미스 월드 코리아 선발대회에서 이 위.
와우!
이천십이 년 미스 월드 세계대회에서 한국 대표로 출전한 정말 한국이 낳은 미녀입니다. 아, 한국이 낳은 미스 코리아 펄 레이디.
야! 정말 아름다우시네요.
아, 입 좀 다물어, 입 좀 다물어.
아, 김병세 씨 지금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어, 엄지손가락을.
저 아름다우십니다.
삼 년 만에 엄지손가락 참.
예, 예.
조금만 좀.
예, 예, 예.
아.
자, 좋습니다. 그 미스 코리아 대회는 저희가 많이 익숙하지만 펄레이디는 제가 처음 들어보는데
그러니까 진주, 그러니까 뭐 진주와 연관이 된 건가요? 뭔가요?
그러게요, 잘 모르겠는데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진주는 어머니의 사랑을 대표하는 보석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음.
조개 모패에서 키워져 생산된 진주는 마치 어머니가 자식을 키우듯 티 없이 맑고 밝게 튼튼히 자라나 영원한 사랑을 받기를 바라는 어머니의 마음 그대로를 전하는 보석인데요. 고귀한 어머니의 마음을 그대로 전하는 유일한 보석으로서의 가치를 전하고 있습니다.
아, 말씀 너무 잘하시네.
아,
아니, 스피치도 너무 아나운서 스필이야.
우리 미나, 리코 왜요?
아름다웠습니다.
아! <laughs> 아, 오늘 스타킹을 찾아와 주신 이유가 뭔가요?
네.
네, 저는 오늘 일억 원을 호가하는 진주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라고 나왔습니다.
진짜?
얼마요?
일억 원을?
네, 일억.
일억?
잠깐만요.
진주가 일억?
가격이 어마어마.
어마어마해요. 좋습니다. 자, 그 어마어마한 가격의 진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와우! 자, 지금 요 안에 일억 원 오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
오, 자, 알이 커요.
자, 세 개의 진주 목걸이가 공개됐는데요. 이 중 최고가 일억짜리 진짜 진주는 무엇일까요?
어?
아니, 근데 이게 뭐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가
그러면
어떻게 알아?
없잖아요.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 나영 씨도 지금 잘 모른다고 말씀하셔서
네.
네.
국제보석학회 감정사 장정우님을 모셨습니다. 나와주시죠.
아유, 감정사님 나오셨습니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진주를 사랑하는 진주 전문 감정사 장정우입니다.
병기 선생님?
아, 지금 저희 앞에 진주가 지금 세 개 정도가 걸려 있는데 이 중에 정말 일억 원 상당의 진주가 걸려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있어요. 저 감정을 이제 슬슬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첫 번째 줄부터 직접 나오셔서 네.
첫 번째 줄 할 것도 없고 진주는 제가 보면 알아요. 왜냐면 제 생일이 탄생석이 진주입니다.
진주예요?
네.
김청 씨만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나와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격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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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나요?
하나는 일억.
사백오십만 원 정도 상당하는 진주가 있습니다.
사백오십만 원.
앞에서 보셔도 돼요.
아, 그리고 겨우 오만 원
여러분, 다른 거는 다 똑같습니다.
오만 원짜리.
정도의 이미테이션 진주도 있습니다.
일억 사백오십만 원, 오만 원.
와, 이건
이렇게 보시면서 궁금한 것들 있으면 우리 감정사님께 질문을 좀 해보세요.
이거 진짜 자연산 진주 같은데?
야, 이거 진지해지네요, 음악이.
저긴 뭐가 찍혔어, 삼 번은 막.
저 선생님, 이걸 그냥 이렇게 내놓을 리는 없잖아.
자, 여러분 터치하거나 뭔가 이상한 낌새가 느껴지면 저희 바로 퇴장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식이 동글동글한 거고 자연산은 이런 거 아니야?
아, 예리해요. 은정 씨 예리해요.
아, 이제 시간 다 됐습니다. 여러분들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탐색이 끝이 났습니다. 자, 과연 최고가 진짜 진주를 맞히는 분은 누구일지 기대해 보면서
네. 마지막 최종 질문 받아볼까요?
글쎄, 제가 지금 이렇게 일, 이, 삼 번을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차이점이 있어요. 삼 번은 색이 좀 약간 변질된 색이 있는 것 같고, 이 번은 진짜 제가 오랫동안 봐왔던 진주의 오리지널 색깔을 가진 것 같고, 일 번은 제가 처음 보는 진주거든요, 솔직히.
음.
어, 이 오리지널 색이 진정한 색이 있습니까?
어, 진주의 색.
진주의 아주 좋은 특성 중에 하나가 다양한 컬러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네. 아, 일정된 색이 아니다.
진주의 어. 무게에 따라서 어떤 그 진짜 가짜 그게 좀 있나요? 무게.
무게.
네.
진짜.
아, 진짜 진주는 그 비중이 거의 비슷한데요.
네. 네.
근데 가짜 진주는 재료가 상당히 다양해서 아주 무거운 것도 있고 아주 가벼운 것도 있습니다.
네.
어, 지금 주얼리 멤버 중에도 진주 목걸이를.
그러니까요. 한 오억 진주 부자.
어.
부자 부자 부자.
무거워요?
되게 무거워요.
되게 무거워요?
가짜입니다.
확실히 가짜네요.
판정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자, 일 번이 일억 원이다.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